음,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은 발견과 도전이다입니다. 복음은 발견이고 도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발견했을 때에 그 자체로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이 일사천리로 이제 내 문제는 다 해결받고 그냥 새로운 어떤 삶으로 차원으로 들어가는 거냐 하면 그건 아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만난 우리 성도들이 끊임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 안에 머물기 위해서 또 예수를 독점하고 예수님이 갖고 있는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게 하고 예수님의 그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게 하는 그런 영적인 삶에 도전을 할 때 도전한 자들에게만 예수님의 승리가 내 승리가 되고 예수님의 은혜가 내 은혜가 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바울을 통하여 배우게 되는 겁니다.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면 나에게 유익한 것으로 여기던 모든 것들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익한 것을 절대로 포기 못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그리스도를 발견한 이후에 그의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내가 지금까지 추구하고 또 붙잡고 매달려 왔던 내 인생의 출세라든가 내 삶의 욕망들을 내가 이제는 다 내려놓게 된다. 이것을 버리고 심지어 팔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배설물로 여긴대요. 이걸 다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고 어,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지고 그리스도를 얻게 되어지는 이 일을 위하여 내가 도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예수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내 삶의 한 일부분이 아니라 내 삶의 전부이기를 원하며 도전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 천국은 뭐와 같으냐? 마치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와 같아라고 말합니다. 남의 땅을 빌려 농사를 짓는 가난한 농부가 땅 안에 묻혀있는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럴 때 이 농부는 이 보화를 발견함으로 인하여 이 엄청난 기쁨과 감동에 머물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 농부가 그 보물을 그대로 캐서 사람들 앞에 내가 밭에서 이 보물을 발견했다고 말했을 경우에는 땅 주인이 소유권을 인정하라고, 그 땅은 내 땅이니까 그 보물은 내 보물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농부는 자기가 발견한 그 보물을 자기의 소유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 것이 되기 위하여 자기가 발견한 것을 자기의 소유권으로 이전하기 위하여 그가 먼저 해야 할 것은 그 밭의 소유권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눈으로 볼 때는 그 밭이 하찮은 그저 그냥 들판의 작은 밭일 수 있겠지만 농부에게는 그 밭은 어마어마한 자기의 미래와 모든 삶을 정말 새롭게 거듭나게 할 수 있을 만큼 변화시킬 만큼의 이 축복의 땅인 거예요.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일에 매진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만나고 오늘 또 예수에 대하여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 바로 내가 그 예수가 내 삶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가 되는 삶으로의 가치, 이것을 얻기 위해서 도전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그 세어라고 하는 젊은이가 비비씨 방송국에서 주최하는 가요 콩쿨 대회에 나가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세어는 비비씨 방송국의 전속 가수로 또 음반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대중가수로 이 출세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돈과 명예와 권력을 다 가지는 젊은 날에, 그런데 그의 어머니 밀러는 자식의 세상적인 큰 출세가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가슴에 품고 끊임없이 아들의 장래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감동이 왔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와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쓴 메모를 아들에게 전해준 거예요. 아들이 어머니가 주는, 밀러가 주는 글을 받아서 읽어보다가 마음의 감동을 받고 피아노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이 아들 세어가 어머니 밀러가 준 내용을 곡을 붙여가지고 그거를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작곡을 하던 세어가 노래를 부르면서 연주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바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왜 이렇게 부르느냐 하면 잠 깨라고. 이 노래를 듣고 잠을 자고 있다. 그 문제가 많은 거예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우리 자식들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반드시 비난할 것이니까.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 없네. 어쩌면 세어는 어머니가 넘겨준 이 쪽지를 통하여 이 곡을 만들어 연주하면서 지금 자신의 인생에 예수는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머님의 간절한 기도 속에 우러난 이 어, 글을 통하여 곡을 만들어 붙이면서 결단하고 작심하고 도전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예수가 나의 일부가 아니라 정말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이 없기 때문에 내 인생에 예수는 전부이기를 원한다. 이렇게 찬양의 곡을 만들어 붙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찬송가 구십사 장의 이 노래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세어는 이제 대중가수로의 모든 일들을 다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내가 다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렸대요. 배설물로 여긴다. 정말 수천 수만 명이 모여가지고 열광하는 그 무대를 다 내려놓고 빌리그람 목사님을 찾아간 거예요. 워낙 유명한 세어이기 때문에 빌리그람도 잘 알겠지요. 그리고 이 세어가 고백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의 부흥운동에 미약하나마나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빌리그람 목사님이 인도하는 대형 집회들엔 함께 다니면서 이 찬송가 구십오 장을 부르면서 수많은 영혼들에게 정말 예수가 당신의 일부가 아니에요. 예수가 당신의 전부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강력한 도전을 일으켰던 세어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예수는 일부입니까? 아니면 바울이 고백한 대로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고 내가 유익하다 하는 것까지도 내가 버려버리고 예수가 내 주인 되게 하고 예수는 나의 일부가 아니라 나의 전부이기를 도전하는 그런 영적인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은 역시 돈도 영적인 것도 모든 건강의 문제도 공부도 자신이 가치를 발견한 이후에 도전을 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복음과 능력, 예수의 승리를 발견한 자들입니다. 그러면 이후에 우리는 이 예수가 나의 진정한 생명이 되도록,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도록 도전해야 됩니다. 기도의 자리, 또 은혜의 자리, 전도의 자리, 이 모든 자리에 도전하는 사람이 결국은 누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내가 다 잃어버리고 내가 유익하게 여겼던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고 어, 그 이후에 내게 주어진 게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내가 얻고자 합니다. 예수를 얻는 것을 위하여 다 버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 너의 것을 버리고 예수를 얻으라 이러면 그것을 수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예수를 얻기 위하여 다 버린다. 이렇게 예수를 얻기 위하여 자기가 유익했던 것을 다 버린 결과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울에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넘어오면 삼 장에서 바울은 내게 유익한 것을 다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버리고 나는 예수를 얻는다라고 고백하였던 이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딱 들어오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드디어 바울은 버리고 나니까 자기 안에 능력 주는 예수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는 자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고 돈의 문제를 초월하고 건강의 문제를 초월하고 미래의 문제를 초월하며 이 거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는 능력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버리기 전에는 우리는 언제나 중간지대에서 방황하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겁니다. 신앙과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실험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바울은 이겨낸 거지요. 버리고 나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높은 차원의 영적인 세계에 바울이 올라가 있습니까? 왜 여러분이 제대로 안 풀립니까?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완전한 버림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완전히 내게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예수는 여전히 나의 일부인다면 여러분, 예수의 은혜와 능력도 여러분은 맛보는 것 정도로 늘 끝나는 것입니다. 맛을 보는 것은 내가 이 전체를 먹을까 말까를 선택하는 것이거든요. 우리는 예수를 맛보았다면 이 예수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는 것이 분명히 우리에게 우러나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맛본 예수를 완전히 내 삶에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바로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이 말씀의 은혜를 경험한 바울은 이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된다 라고 했을 때에 이 인물은 어, 고린도 후서 이 말씀 통하여 사 장 칠 절이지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바울은 다 비우고 나니까 질그릇 속에 보배가, 예수인 보배가 자기를 채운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비우기 전에는 이 보배가 여러분에게 담겨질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리라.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이 질그릇은 아무리 아름다워도요, 화려해도, 값이 나간다 하더라도 부딪히면 깨어지는 거예요. 질그릇은 부딪히면 깨어진다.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 여러분이에요. 아주 막 산산이 깨어질 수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았다고. 보배가 담겨 있다고. 그래서 더 이상 이 질그릇은 하찮은 존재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안에 예수가 전부 담겨지기를 원합니다. 일부가 담겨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가 내 인생의 전부로 다가왔을 때에 우리의 삶의 가치는 뭘까? 그것은 바로 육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느 장로님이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나라에서 그 당시에 가장 높은 빌딩을 짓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빌딩은 설계사에게 부탁했습니다. 기도하는 손으로 디자인해달라고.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기도하는 손, 아래쪽이 넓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모아진 기도의 손의 형태를 따라 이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층수는 육십삼 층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수년 전까지만 해도 가장 높은 빌딩이었습니다. 육십삼 빌딩입니다. 육십삼 층입니다. 왜 육십이 층이 아니고, 왜 육십사 층이 아니고, 왜 육십삼 층이었습니까? 이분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생명을 걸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육십삼 절의 말씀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우리가 무익한 것 쫓아가지 말자. 바울이 내게 유익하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육신에 유익한 것들이었어요. 이 유익한 것들이 다 육체에 유익한 것들을 다 버리고 영은 생명이다. 할렐루야. 영은 생명이다. 그래서 이 영적인 것으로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힘을 얻고, 또 우리가 그 영적인 것으로의 삶으로 우리 자신들의 인생을 거듭나게 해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출세가 인생의 성공이 아닙니다. 돈도 많이 벌고 세상적인 어떤 권력도 가지고 이러면 참 부러워할 만하겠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인생의 성공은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지 않, 여기에 거듭나는 것은 영적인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영적인 변화에 도전하지 아니하면 여러분과 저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정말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영이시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리와 성령으로 예배할지니라. 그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도전을 해야 됩니다. 어떤 도전이냐면 내 영혼이 거듭날 수 있는 삶의 가치관을 향하여 나의 육체를 던져 넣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도전인 겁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를 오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화되지 아니하고 거듭나지 않는 안타까움 속에 여러분이 머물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만난 예수를 나는 일부로만 누리고 있는데 이 일부를 가지고는 안 된다. 내 인생의 전체여야 되고 내 삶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변화를 위하여 나는 도전하자.
도전을 잃어버리며 교회는 결국 사단에게 무방비한 상태로 그냥 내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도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에 보면 진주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진주 장사가 어, 진주를 구하고 다니는데 평생에 한 번 만날까 말까 한 값진 진주, 좋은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이 진주 가격이 너무 비싸요. 하지만 이 좋은 진주를 이 진주 장사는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했나요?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가지고 이 진주를 매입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좋은 진주는 복음입니다. 여기 좋은 진주는 예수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발견했잖아요. 이보다 더 귀한 것은 얻을 수 없잖아요. 이 예수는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잖아요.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줄 가장 유일한 생명인 예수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예수를 얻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이 도전합니까? 진주 장사는 자기의 모든 물건을 싹 팔아버리는 도전을 했던 거예요. 예? 확신을 가지고, 이 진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버리고 이 진주 하나를 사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일부가 아닌 여러분의 인생의 전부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도전을 하시고 계십니까? 주님 앞에 남아있는 인생, 다시 한번 복음의 능력 안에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거듭나게 하는 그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란이, 계란이 삶아 먹어버리면 하나의 계란에 지나지 않아요. 그러나 계란을 어미닭이 품고 이제 이것이 병아리로 깨어나게 되면 또 다른 계란을 많이 낳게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계란이 병아리가 되기 위해서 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계란은 그 껍질이 없으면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육체를, 껍질을 깨고 날개를 펴고 세상으로 살아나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세상에 내가 유익하게 여겨졌던 이 모든 것들이 어쩌면 여러분이 깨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전하고 눈물을 흘릴 그 장소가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껍질을 깨십시오. 깨고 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적인 차원의 삶으로 여러분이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깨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즐거움입니까? 한순간의 즐거움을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릴 겁니까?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끝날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 수련회 여러분 꼭 가셔야 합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 팔월 달 여름 수련회 팔월 일일, 이일을 잊지 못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저 산에 올라가서 산삼을 캐기를 원합니다라고 선포하고 올라갔을 때 하나님은 삼삼의 밭을 나에게 줬습니다. 그것이 이제 이번 부산 수련회를 통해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산에 가서 산삼 몇 뿌리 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거 먹어도 죽어요. 그거 안 먹어도 먹은 사람하고 똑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산이 아니라 은혜의 장소로 갈 것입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에게 생애에 말할 수 없는 변화의 축복을 주실 겁니다. 바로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가 일부였는데 이제는 이번 수련회 말씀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가 여러분의 전부가 되게 하는 축복을 줄 것입니다. 제가 수련회 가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성도 여러분, 나하고 같이 산삼캐러 갑시다 할 때 사람들이 믿지 못했습니다. 믿었다면 따라왔겠지만 김철선 집사님 딱 한 분만 따라왔습니다. 그분만 산삼을 캤습니다. 나하고 둘이. 목사가 은혜의 장소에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줄 거니까 가자 그러면 여러분은 잃어버릴 것을 육체적으로 다 내려놓고 배설물로 여기고 영적인 장소로 도전하십시오. 이번 수련회의 약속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날 수 있는 하루에 다섯 번씩 집회, 죄송합니다. 세 번 집회, 열 시, 두 시, 일곱 시 이 집회 속에 여러분은 정말 이 새로운 영적인 이 차원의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관광버스를 몇 대나 더 대절했습니다. 그게 텅 비어서 내려가면 안 됩니다. 돈 많이 주고 빌린 버스에 성도들 가득가득 타고 내려가서 은혜 받고 예수가 전부가 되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간증 하나 하고 싶은데 그거는 셀리더 인턴들에게만 하려고 합니다. <laughs> 시간이 없어서 어, 기도하십시오.